와, 눈이 쌓여서 펜스도 저기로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가. 안녕하세요, 스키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용평 와 있습니다. 용평이 이제 시즌 마무리를 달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마무리 즐겨봐야죠. 그리고 오늘 눈이 좀 많이 오는데 또 이런 파우더스키 느낌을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것도 한번 같이 담아보겠습니다. 뭐 말이 더 필요합니까? 바로 스키장으로 가시죠. 지금 이 실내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보세요. 이 밖을 나가잖아요. 와, 이거 뭐 폐장날 이렇게, 우와, 겨울왕국이다. 와, 미쳤다. 와, 오, 눈 쌓인 거 봐. 야, 지금 이게 삼월 중순인데 이제 말 넘어가는 날인데 이렇게 눈이 많이 옵니다. 날씨가 대단해, 대단해. 용평은 다른 나라예요, 다른 나라. 눈이 이렇게나 많이 오는데 이렇게 스키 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 중에 나도 포함. 분명히 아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있을까? <laughs> 눈 오는데 괜찮아요, 타기?
아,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어, 또 하는 사람 또 만났어. <laughs> 야, 눈 오는데 대단하다. <laughs> 어이, 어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날씨 죽인다. 선생님, 선생님 스키 몇 년 타셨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한 십 년 넘게 타는 거잖아요, 어찌됐든.
예, 예, 거의 이십 년 정도.
그러면, 어, 그러면 눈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좋아요?
아, 춥다 정도.
아, 스키 몇 년 타셨어요?
이제 한 십팔 년 됐나?
어, 오, 어, 저거 눈을 보면 어때요?
왜 오지?
왜 오지? 근데 또 눈 오는 날에 스키 타는 것도 재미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요런 데 있잖아요. 눈이 많이 쌓인데 스키를 요렇게 들어가면은 기분이 좋아. 오, 스키, 오, 오. 자, 여러분, 이런 눈에는 눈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너무 강한 전경을 두면은 바로 그냥 앞구르기 합니다. 왜냐면 스키가 걸려 자꾸 앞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경보다는 살짝 중경 그 정도 주시는 게 안전하게 탈 수 있어요. 지금 보세요, 벌써 다 튀셨어. 아휴, 어떡하냐, 시즌 마무리에. 그리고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날에는 이게 습도가 높은 눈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글에 다 붙어. 정말 앞에 시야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시야가 안 나오면 어떡해? 천천히 가야죠. 이건 저도 안전하게, 그리고 여기 타시는 모든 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시클났다. 아무것도 안 보여. 파우더 스키는 조금 재밌게 타면 돼요. 잘 타려고 하면 안 돼. 자, 어, 힘들어. 오. 와, 김신. 우와, 대박. 갇혔어. 야씨. 야씨. 아, 힘들어. 아휴. 오. 오. 어, 얘 뭐야? 왜, 왜 꽂혔어? 눈이 오는 느낌을 보시려면은 제 얼굴을 봐주세요. 눈을 못 뜹니다. 이 실눈을 떠서 내 속눈썹으로 내 각막을 보호하면서 이렇게 다녀야 돼. 고글을 쓰면 더 안 보여. 뿌얘져서 다 붓고 눈이. 자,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렇게 눈이 오는 쪽을 쳐다보면 이 실눈을 떠서 이 속눈썹으로 눈을 방어, 각막 방어. 자, 보면 <laughs> 옆에도 다 이러고 있어. <laughs> 이게 주차장인데 이런 데서도 타고 싶다. 눈이 많이 오니까 모든 게 길이 돼버렸어. 몇 살이에요?
올해 열한 살이에요.
열한 살? 스키 몇 년 탔어요?
스키 오 년 탔어요.
이게 눈이 많이 오는데 눈 오면 어때요, 느낌이?
약간 올라프가 된 기분이에요.
올라프. <laughs> 스키 몇 년 탔어요?
어, 이 년 정도 탔어요.
이 년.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데 어때요, 눈이 많이 오면?
어, 밟으면 기분이 좋아서 좀 밟고 싶어요.
아, 그래요? 어, 또 스키는 또 밟아야 맛이지. <laughs> 또 눈 오는 날엔 목은 알겠습니까? 너무 깊어 보이는데? 파우더 고글은 달려도 돼요. 가보자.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passing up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We wanna go, go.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와, 눈이 쌓여서 펜스도 저기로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가. 어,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 여기 뭐, 여기 안 될 것 같아. 여기 안 될 것 같아. 무서워. 뛰어넘으려 했는데 밑에가 뚫려 있어. 오, 오, 되네? 되는데?
<laughs> 저, 저 <laughs> 아, 그리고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 용평리조트가 연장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와우, 기가 막히다. 연장 운영을 하는데 삼월 이십칠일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스는 레인보우 원, 사, 그리고 레인보우 파라다이스 이것만 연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레인보우로 가기 위해서는 주차장도 있는데 케이블카를 운영하니까 그것을 이용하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아, 진짜 용평 짱이다. 삼월 말까지 운영하고. 스키어들이나 보드어들한테는 좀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요? 연장, 와, 삼월 말에 스키라니 죽인다. 아, 여러분 풍경 보십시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와, 죽인다 진짜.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와,
Just my kind of heat.
와,
Keep it on repeat.
우와, 와, 겨울왕국, 겨울왕국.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지금 밑에 지방은 좀 많이 따뜻해졌죠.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위에 뭐 솔직히 패딩도 다 집어넣으셨던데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지금 여기는 다른 세상입니다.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와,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어이구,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우와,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이야,
You're like a centerfold.
많이 펴졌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아, 어, 너무 힘들어요. 와, 눈이, 이게 눈이 많이 오니까 눈이 뭉치고 무거워서 스키도 안 나가고 툭툭 걸려서 무릎이 살짝 아플라 그래. 그래도 이 스키 탈 수 있음에 감사하고 열심히 탔습니다. 이제 지나가는 시즌 너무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 해야겠죠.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